잽, 펀치, 후. 와, 근데 이제서야 보이는 건데 저분 진짜 근육 많구나.
누구요?
이분. 팔에 근육 장난 아니다.
오늘 머리카락 자르러 갔었는데 미용사가 내 팔 만지던데.
머리 자르라? 오, 그건 그린 라이트.
근데 남자야.
그린라이트임.
Green light.
저기요.
100% green light.
아무튼 그럼.
님들 남자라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뭔 소리야.
아이고, 할 때마다 발 아파. 미치겠어.
아, 어깨 아파.
빠르게.
A few minutes later.
어서와. 뭐해, 딱서. 태보해. 이리와, 어서와.
<laughs> 아니, 이런 방인 줄 몰랐어.
어디가 나갈 땐 아니란다.
사장님이랑 분명히 술을 마시러 왔는데 어느새 나는 술 기운에 운동을 하고 있다. 잭, 원, 후, 롤링, 롤링, 니키, 두바.
아, 내가 오늘 VR이 아니야. 그거 없어.
코님 봐.
들어주세요. 저 억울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나니가?
아니, 저는 혼자 술 마시기 외로워가지고 사사님 계시길래 술 좀 마시려고 왔는데 오자마자 술 기운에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아니, 잠깐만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제가 있으면 무조건 술을 마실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저번에 사연 보내주신 거 웃겨가지고 <laughs> 레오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특성화 고등학교를 다니던 시절이었습니다. 남녀공학임에도 여학생이 별로 없었고 남정네들만 모인 고등학교 특성상 참 웃긴 일이 많았는데요. 그중 에피소드 하나를 얘기해볼까 합니다. 그날 점심은 초호화 메뉴인 스프와 스파게티, 함박 스테이크가 나올 예정이란 것을 미리 공지되어 있었고 아니나 다를까 점심시간 종이 울리자마자 빛과 같이 튀어나가는 학생들 중에 저는 2등이었습니다. 1등으로 달리고 있었던 건 평소 식탐이 강한 운동부를 하고 있는 친구였죠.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발생합니다. 청소 아주머니께서 그날따라 급식실 유리문을 평소에 잠궈놓는 문 대신 반대로 잠궈놓으셨던 거죠. 친구는 강화유리로 되어 있는 문을 할리우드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멋지게 뚫고 나갔고 그 기세로 쓰러졌습니다. 모두가 놀라서 정지한 가운데 그 친구는 다시 일어나서 혼미한 상태로 스테이크 1등 내꺼 라며 다시 일어나 의지의 5걸음을 <laughs> 더 걷다가 기절했고 그대로 구급차를 타고 실려갔다가 머리를 빡빡 밀리고 무려 5바늘이나 꿰맨 채 다음날 학교에 등교했습니다. 빡빡머리를 본 원어민 선생님은 보자마자 헤이 옥토퍼스 라며 한참 웃었고 그 친구는 1년 동안 옥토퍼스라는 별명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laughs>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갑자기 옥토퍼스 하나 떠오르네.
그거 아직도 있나?
옥토버스 씨 또 뭔 일 있어요?
옥토퍼스?
고등학교 3학년 때 일인데 그것도 콧구멍에 자기가 500원짜리가 들어갔을 때 10원짜리가 50원짜리보다 클 때였거든요. 50원을 넣었다 빼고 10원짜리를 넣었다 빼고 100원까지 넣었다
어, 맞아, 맞아.
사사님 가면
뺐는데 그랬는데 500원짜리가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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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근데 문제가 안 빠져.
아, 설마 빼는 거.
<laughs>
어떡해.
안 빠져. 안 빠져.
어떡해, 코.
꽉 껴가지고 안 빠지는 거야. 애들이랑 다 같이 처음에 어떻게든 돌려서 빼보려고. <laughs> 그러다가 걔가 결국은 이번에도 구급차를 타.
야, 구급차 VIP다 거의.
그러니까.
또 왔어?
1학년 초기에도 구급차 한번 탔었어.
타 일단.
단기 기억 상실증 와가지고.
에? 머리 찌고 나서 단기 기억 상실증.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응?
그거 말고 그 전에도 머리 한번 부딪혀가지고 단기 기억 상실증이 왔었거든.
몇 번이야. 아,
아, 그게 뭐였냐면은 학교에 미식축구가 있었어요. 잔디구장을 자랑하고 싶었는지 미식축구 대회가 있었어요.
오.
걔가 2학년 덩치 큰 사람한테 받쳐가지고 붕 떠가지고 잔디 바깥으로 떨어져서 머리부터 찍은 거야.
미친.
멋지게. 그리고 나서 일어났어요. 근데 갑자기 걔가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어디죠?
<laughs> 저 어디 중학교 학생인데 여기가 어디죠? 이러는 거야. 자기가 중학생인 것까지 기억이 나나 봐.
중학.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선생님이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진정하고 너가 미식 축구하던 도중에 기억상실증이 왔다. 네, 이게 단기 기억상실증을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는데 계속 까먹나 봐요.
응, 응.
설명이 끝나고 나면은 다시 리셋이 돼가지고 여기가 어디죠? 나 어디 중학교 학생인데 이런.
어, 웃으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웃기냐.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한 5번까지는 설명을 해줬어요. 여섯 번째 야 치라 해가지고 애 막 불안해서 막 바들바들 떨고 있고 선생님은 설명도 안 해주고 <laughs> 구급차 올 때까지. 제가 봤을 때는 그때부터 애가 정신이 약간 이상했던 것 같아요. 500원을 넣는다거나.
원래 이상하진 않았을까?
아.
그때부터 애가 정신이 이상해진 건지 아니면 원래 이상한 놈이었는데 <laughs> 사건 사고가 많은 학교로 와서 그런 건지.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여름이었어요. 고등학생 때 친구 집에 모여가지고 여름 때 모기가 좀 많다 보니까 집에 그 전기 파리채 그거 들고 있었거든요.
아, 마지막 맥주가 끝나간다.
야, 이거 뭔지 알아? 전기 파리채다 하면서 가지고 놀다가 파리채 그 장 있잖아요. 그 버튼을 누르면서 차에 탁 손을 댄 거예요.
응.
아! 걸리면서 바로 감전돼가지고 야, 그러면 우리 이거 게임 해가지고 진 사람 이걸로 한 대씩 맞으려면서 <laughs>
<laughs>
그래서?
서로 서로 막 감전시키고 그렇게 한번 놀았어요. 그러고 나니까 파리채 고장나 있더라고.
까르까르.
어디 맞았어요?
꽤 많이 맞았어.
어디였더라? 팔 하면은 팔 끝까지 이게 다 오거든요.
응, 응.
근데 어떤 미친놈이 몸에다가 해가지고 심장 맞을 뻔했어.
몇 번 맞았어요?
어? 나 한 15번인가 맞았어.
후드를 맞았네, 그 어디가?
<laughs> 많이, 많이 맞았어. 어떻게 다리 되겠다.